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세라티 르반떼 차량입니다. 외관 먼저 보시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이천십칠 년식 차량으로 현재 이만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상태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루 컬러가 적용되어 있으며 무사고 일 인 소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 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칠천육백칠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운전하세요. 안전운행은 생명벨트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